하이킹 패밀리 영광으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어서오세요. 자, 오늘은 마운틴 블레이드 배너로드 온라인 이제 골동품 퀘스트에 대해서 공략을 하도록 할 건데요. 네, 골동품 퀘는 배너로드 온라인에서 지금 최종 어, 마지막 퀘스트, 최종 컨텐츠라고 보시는 이제 퀘스트인데요. 예, 퀘스트를 깨고 나시면은 이제 골동품 상인에게 이 고대 주화와 고대 컵을 모아서 이렇게 이제 가차를 돌려서 본인이 원하는 최고 티어 아이템들을 파밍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. 자, 그러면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밑에 이제 남부 지역에서 사막을 사냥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마스터북이라는 아이템이 드랍하게 됩니다. 요거를 사용해 주시고, 그 후 이제 골동품 상인이라는 퀘스트를 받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아스카르로 이제 픽을 찍어 주시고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 그 후 아스카르로 도착하셨으면은 이제 들어가신 후에 이제 여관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. 여관으로 방문한다를 눌러주시고 이제 여관 주인에게 바텐더에 대해 일단은 말을 한번 걸어주세요. 그럼 밑에 보시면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어, 메뉴창이 생길 겁니다. 예, 그거를 해서 이제 백 원을 주고 이제 정보를 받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퀘스트가 갱신이 되면서 이제 카시라에 있는 골동품 상인한테 얼굴을 내비쳐라라는 퀘스트를 받게 됩니다. 이제 그 후에 바텐더하고 말을 종료하신 후에 이제 카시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카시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또 퀘스트를 줍니다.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는 이 희귀한 부적 세 개를 모으라는 퀘스트를 받게 돼요. 이 희귀한 부적을 세 개를 모아주세요. 희귀한 부적은 이제 남부에 나오는 사막에 이제 사막 도적을 잡으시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사막 도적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나오는 확률이 극악이라서 좀 잡으시는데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어, 여러분들이 콰시리에 가서 희귀한 부적 세 개를 해서 퀘스트를 넘기셨다면 이제 마지막 종착역인 쿠야즈로 이제 골동품 상인이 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. 어, 골동품 상인은 안쪽에 쭉 들어가시면은 이제 배치되어 있고요. 어, 성을 건너서 이렇게 쭉 들어와 주세요. 어, 쭉쭉쭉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어, 여기 골동품 상인 있죠? 이 친구한테 말을 거셔서 여러분들은 가차를 돌릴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최종 컨텐츠죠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대충 설명을 읽어보고 어, 랜덤으로 준다고 하네요. 어, 밑에 상품을 보여주세요 하면은 이제 품목을 보여주는데, 요거를 여러분들이 사막 도적을 잡으시면 나오는 이제 고대 주화가지고 이런 식으로 파밍을 돌릴 수 있습니다. 어, 뭐 저 보시면은 제국 비글라 신병이나 귀족병정 같은 것도 여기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최종 테크의 이제 방어구 또 여기서 뽑을 수 있게 됩니다. 아, 돈은 있는데 고대 주화가 부족하시거나 컵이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뒤로 돌아가시면 이제 이 마을에 대상인이 있습니다. 이 마을의 대상인한테 유저들이 이제 고대 주화하고 고대 컵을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그래서 필요하시다면 여기서 구입하셔도 되는데 조금 비쌉니다. 그래서 뭐 한국인 디스코드나 뭐 다른 디스코드 같은 데 가셔서 직거래를 통해서 좀 싸게 구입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합니다.
어, 여기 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어, 고대 컵을 이렇게 올려놨고 고대 동전도 이렇게 올려놨네요. 가격대가 어, 뭐 저 정도 선에 한 천 원 좀 선에 예, 되어 있습니다. 싸게 사면 칠백 원까지도 주화는 살 수 있으니까요. 잘 가격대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충분한 구매 이제 고대 주화와 이제 고대 컵을 구매하셨다면 이제 가차를 돌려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, 쭉 품목들이 있죠. 어, 가차는 세 시간마다 한번 살 수, 한 번씩 돌릴 수 있고요. 이제 기준은 구입을 한 순간부터 세 시간입니다. 네. 구입을 한 순간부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해서 사게 되면은 이게 고정이 돼요. 한마디로 이 템은 세 개 다 살 수 있어요. 예, 근데 이제 교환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려면은 이제 세 시간 후에 이제 또 눌러야 되기 때문에 그거 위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사무라이 갑옷을 입고 있는데 오십에 이십이죠. 그 다음에 동부 경비대 갑옷이 보다 이 갑옷이 살짝 더 좋아 보이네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지금 살라고 보고 있는데 컵이 없어요. 맞죠? 그래서 이제 대상인한테 돌아가서 이제 컵을 살 겁니다. 뭐 좀 비싼 감이 있는데 영상이니까 예, 제가 이제 컵을 사서, 컵은 만원, 최대 만원, 동전은 최대 천원입니다. 동전의 열 배의 가치를 컵을 가지고 있어요. 아, 비켜! 가서 이제 컵을 샀으니까 상품을 보여달라고 하고요. 어, 이걸 사버리도록 할게요. 예 하면 이제 교환이 막히면서 요 나머지 두 개만 살 수 있게 됩니다. 한 세 시간 후에 또 교환 버튼을 할 수 있으니 가차를 그 후에 돌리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구매한 아이템은 바로 착용을 하면 되겠죠. 어우, 야, 확실히 어우, 이 성능이 남다르죠. 이렇게 마운트 앤 블레이드 배너로드 온라인 최종 컨텐츠인 우리 골동품상인, 어, 퀘스트를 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템을 가차 성공적으로 잘 나오길 기대하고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